지난 이야기. 백화점 팝업을 위해서 알바생까지 뽑았는데 백화점 입구에서 입장 거부를 당했다. 입장 불가라니요. 오늘 붕어빵 팝업하러 왔어요.
아, 죄송해요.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.
우와, 계단이 움직인다.
뭐, 뭐하노 얘들아. 우리 오늘 잘해보자. 우리 두바이 초코 붕어빵 만들 거다.
우리 할 수 있다.
카다이프 넣은 피스타치오 크림 넣고 맛있는 초콜릿도 넣고 이렇게 마무리.
저 붕어빵 한 개만 주세요.
잠시만 기다리세요.
저 오늘 생일이에요.
음, 생일은 지나칠 수 없지. 자, 이거 붕어빵 케이크. 어, 삼 초 벌칙. 빨리 주워라.
주웠다. 고마워.
기다리는 거 지루하죠? 자랑 놀아요. 카메라를 좀 돌려야지. 야, 고양이 저번에 먹고 너무 맛있어서 친구들 데리고 왔다.
아, 잘한다.
너무 맛있다.
아이고, 힘들다.
오늘 하루 힘들었죠? 이거 드세요.
아, 오늘 힘들었는데 너무 고맙다.
오늘 돈 많이 벌었다. 수고했다.